우와, 신통방통. 세상에 없던 숏게임 연습장 백야드가 오픈했다고 해서 다녀왔어요. 판교에 오픈한 백야드는 벙커존, 퍼팅존, chipping존, 에이아이 피팅존으로 구성된 숏게임 연습장이랍니다. 신박한 골프 놀이터 백야드, 우리 같이 구경 가보실까요? Go go! 백야드의 이용요금은 이십오 분 기준 연습장 존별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예요.
피팅, 퍼팅, 이제 퍼팅 안에서는 투어펫이라는 제품이 있고요. 투어펫 같은 경우는 어, 연습 장비예요. 어, 본인의 스트로크 경향을 파악해주고 파악한 걸 가- 바탕으로 이제 훈련까지 이어주는 건데요. 그래서 이십오 분 하기는 좀 짧은 것 같아요.
궁금했던 투어 펫까지 해서 체험 들어가 봅니다.
왜냐면 이렇게 충분히 스트로크 경향을 파악하려.
먼저 벙커존부터 입장. 이렇게 매니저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오른쪽에 있는 벙커가 greenside 벙커고요. 왼쪽은 페어웨이 벙커 연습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은 여기 턱 방향으로 넘기는 연습, 그린에 이제 안착시키는 연습하시면 되고, 왼쪽은 저기 천방향으로 어, 웨지뿐만 아니, 아니라 이제 긴 채 다 잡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컨택 연습 천방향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걸로 모래 네, 채워가면서 네, 연습하시면 되고요.
퍼팅존의 모래는 필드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오 호 굵기의 특수 코팅된 규사로 먼지가 나지 않는 비교적 소프트한 모래라네요. 이렇게 브러쉬랑 정리도구도 잘 준비되어 있답니다. 다음은 퍼팅존. 최종환 프로가 설계에 참여한 퍼팅존은 인조 잔디 중에서 가장 주목받는 미국의 에스와이엔 로운사의 그린을 사용했고요. 여기에 실제 규사를 넣어서 필드와 매우 유사한 볼 무브먼트를 체험할 수 있다네요. 실전과 가까운 영 점 삼 퍼센트의 undulation을 조성해서 실전에서의 그린을 그대로 체험할 수 있답니다. 실제 체험해보니 역시 다르긴 달라요. 필드 느낌이랑 너무 흡사해서 모두 엄지척했답니다. 이렇게 연습 퍼터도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 우팀장 사무실에도 깔면 안 되냐고 난리 난리. 이제 마지막 chipping zone으로 가봅니다. 기존 인도어 연습장의 어프로치 연습과는 다르게 undulation이 적용된 설계로 거리별은 물론이고 undulation에 따라서 런, 캐리 등 좀 더 세부적인 어프로치 연습이 가능해요. 완전 신박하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잔디의 퀄리티가 달라요. 완전 새로운 경험.
그리고 에이아이 self fitting zone. 저희는 이용은 안 했지만 그 이용 시설이랑 그리고 드라이버, 샤프트 종류 엄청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셀프 피팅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참고사항, 백야드 이용은 아무 때나 자유출입이 아니고 시작 시간이 정시랑 삼십 분으로 정해져 있어요. 존별로 이십오 분을 이용하고 오 분 정리 타임으로 진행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쉬는 타임에는 이렇게 예쁘게 꾸며진 카페에서 맛난 이들 드시면서 대기하시면 된답니다. 이게 사진빨 아니고 인테리어도 아주 감각적이고 굳굳해요. 확실히 달라지는 백야드. 요즘 골프 연습장 확실하네요. 오픈 소식 듣자마자 궁금스에서 후다닥 다녀온 백야드. 저희가 갔을 땐 이제 막 오픈해서 한가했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한 번 이용은 불가능한 시스템이라 나중에는 예약이 차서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골프 데이트 삼아 얼른 꼭 한번 다녀오세요. 김 대표 우 팀장의 골린이 라이프. 좋은 곳 찾아서 또 올게요. 바이.